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오늘의 묵상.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됨의 이 말은 단순한 이동의 기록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울의 사명의 여정이 시작되었음을 말해준다. 로마행은 사람의 재판을 받기 위함이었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복음을 로마까지 증언하게 하려는 뜻이 담겨 있었다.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자유를 잃은 자로 배에 오른다. 그러나 그 영혼은 여전히 자유롭다. 억눌린 육신 속에 갇히지 않은 믿음, 그것이 바울을 항해하게 만든다. 그의 발걸음은 사람들이 정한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의 작정 아래 있다. 그와 함께 탑승한 백부장 율리오, 그리고 동역자 아리스다고 이들의 이름은 짧게 지나가지만 그 존재는 결코 작지 않다. 율리오는 믿음이 없는 이방인이었지만 바울에게 호의적인 보호자로 쓰인다. 하나님은 때로 낯선 사람의 손을 통해서도 당신의 사람을 지키신다. 또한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동행하는 믿음의 친구였다. 사명의 길, 그것도 감옥으로 향하는 길에 누군가가 함께 걸어준다는 것은 얼마나 큰 위로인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아리스다고는 함께 그 배에 올랐고 함께 파선을 맞고 함께 살아남았다. 사명의 길은 외롭지만 완전히 혼자인 길은 아니다. 하나님은 동행자를 붙여주신다. 이 길의 끝에 닿기까지 지치지 않도록 곁을 허락하신다. 이 짧은 두 절 속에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느껴진다. 작정된 길, 예비된 사람, 함께하는 동역자. 바울은 그렇게 죄인의 몸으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담겨진다. 우리의 인생도 그러하다. 오늘이라는 시간도 만나는 사람도 가는 길도 우연이 아니다. 하나님은 이미 작정하셨고 준비하셨으며 동행자를 붙이신다. 바울이 배에 올랐든 나도 오늘 나의 인생의 항해에 다시 올라타야 한다. 눈앞에 무엇이 펼쳐질지 몰라도 이 여정은 결코 내 힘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는가? 나는 누구와 함께 있는가? 나는 어떤 작정 속에 있는가? 나는 믿음으로 이 모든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한우리 교회에 배를 몰고 계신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오늘도 나의 걸음을 작정하신 길 위에 두신 줄 믿습니다. 감옥 같고 억울한 현실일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흐르고 있음을 믿습니다. 바울의 항해처럼 내 삶의 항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여정이 되게 하소서. 동행하는 이들에 감사하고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동행이 되게 하소서. 끝까지 순종하며 로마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